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관심과 보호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coughs> 네, 오늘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면 이자에 관한 규정이 나와 있죠. 근데 이 이자에 관한 규정 내용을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른 내용이 아닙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극빈자 또 가난한 자에 대한 최소의 존엄성. 너희가 가난한 자들을 존엄, 존엄을 절대 무너뜨리지 말아라. 그들의 생존, 그리고 그들의 어떤 여러 가지 이 마음, 그들의 어떤 자존심, 자존감, 이런 부분들은 절대 무너뜨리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의 재산보다도 사람과 생명의 존엄성이 더 소중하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거든요. 만약 포도원에서 일을 하면서 일꾼들이 포도를 따서 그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먹는 것은 마음껏 용인해야 된다. 먹도록 둬야 된다. 그러나 거기 포도원에서 나아갈 때 어, 뭐 싸가거나 어, 따로 막 짊어지거나 그렇게 가져가서는 안 된다. 포도원에서 와가지고 일한다 해서 그 일꾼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어, 정말 이 생존하는데 일만 하고 먹지도 못한다면 그건 안 되는 일이다. 너의 밭에서 일한다면 마음껏 먹어서 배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 그 예전에 동네에서 보면 이제 이 동네 잔치에 보-, 잔치가 일어나면 우리 어머님들이 다 그 잔치에 동원되어 가지고 거기에서 자녀가 지나가거나 아이가 지나가거나 하면 오라 그래요. 오라 해서 거기 앉아서 먹게 가, 먹고 가게 하고, 또 그곳에 함께 모여져 그날만큼은 뭐 동네 전체 모두가 배불리 먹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건 어떻게 보면 협동하는 그런 마음이고 우리 모두가 살아야 된다라는 어떤 생존, 그리고 존엄, 그 자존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던 어떤 놀라운 잔치. 이게 잔치 아닐까요? 잔치? 이게 축제고 잔치죠. 하나님께 어, 제사 드리는 것, 예배 드리는 것, 과거의 역사에 보면 잔칫날입니다. 축제날이고, 그래서 그 축제날, 잔칫날 모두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던 날이 바로 그 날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 배고픈 자, 가난한 자, 힘든 자, 이 사람들에게 그들의 생존하려는 그런 마음을 절대 빼앗아서는 안 된다. 언제나 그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게 여러분 존엄이죠. 존엄. 그걸 지켜줘야 된다. 자존감 지켜줘야 된다. 그들의 자존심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돈보다도, 재산보다도, 땅이나 그 어떤 것보다도 내 자존심, 그 사람의 자존심, 그 사람의 존엄, 그 사람의 생명, 그 사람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소중한 생명이라는 사실 알도록 또 느끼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면 뭐 돈을 빌려줘서 못 갚더라도 그 집에서 뭘 가져올 때 절대 맷돌이라든지 숟가락이라든지 밥그릇이라든지 그런 것은 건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존 수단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건들면 안 된다. 이 하나님께서 약한 자, 정말 가난한 자, 그리고 어려운 자, 그들을 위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나 여러분들도 교회도 마찬가지죠. 앞으로 교회가 정말 앞으로 정말 하나님의 교회로서 올바르게 정말 반듯하게 중심에 서 나가려면 약한 자와 힘든 자와 부족한 자, 연약한 자의 편이 되어줘야 됩니다. 근데 너무나 지금까지 교회는 강한 자, 많은 자, 힘이 센 자의 편이 되어왔죠. 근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왕의 편이 아니었고 정치인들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은 백성들의 편이었고 아프고 고통당하고 힘든 자의 편에 서서 그들을 고치시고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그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함께 하시면서 임마누엘 해주시면서 동행하시면서 힘을 불어넣어줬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게 다시 살아나신 부활신앙. 나도 다시 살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예수님과 하면, 나도 예수님과 함께하면 무언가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힘을 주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절대 강한 자나 어, 이 권력이나 어, 이 정치인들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연약한 자, 힘든 자, 고통당하는 자, 그들의 편에 서 주었다. 앞으로 교회도 그런 편에 서야만 예수님께서 나중에 칭찬하시고 참 잘했다 이렇게 말을 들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서원에 대한 규정이에요. 서원. 서원이 뭐냐면 예수님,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할게요. 약속이거든요. 하나님과의 약속. 근데 성경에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함부로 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많은 경우에 그런 너 한번 서원했으면 반드시 지켜라. 안 지키면 너 큰일 난다. 이런 말씀을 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기 위해서 너 한 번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하나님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목회자가 되겠다라는 이 서원, 약속, 하나님 이렇게 할게요. 근데 하나님께 이렇게 약속을 했죠. 중학교 때. 제가 고삼 때까지 이 마음, 목회자가 되겠다라는 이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겠다라고. 만약, 어, 저는 그 길을 가지 않고 있었으면 저는 우리 어쩌면 큰형님과 함께 예, 전기, 또 이 산전, 그쪽을 아마 하고 있었을지 몰라요. 우리 형님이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저에게 그 일을 미리 준비하라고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서원했죠. 고삼 때까지 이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래서 고삼 때 변하지 않더라고요. 끝까지. 그래서 이 길을 걸어왔죠. 그래서 열여덟 살 때부터 어, 교회에서 전도사를 하라 해가지고 해왔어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서원을 지켜라 이 말이냐면, 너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여기에 방점이 찍어진 게 아니에요. 여기에 핵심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핵심, 핵심이 뭐냐면, 누구든 하나님이든 이웃이든 그 누구든지 간에 거짓말이나 허언, 어? 정말 가벼운 말들, 그리고 빈말, 이걸 빈말이라 그러잖아요. 빈말. 이런 부분들을 어, 하지 말라. 주의해라. 그래서 거짓말이나 허언을 하고 빈말을 해서 신뢰를 잃지 말아야 된다. 한번 말했으면 내가 지켜야 하는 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말했으면 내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 거, 지켜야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말을 할 때도 신중하고 굉장히 조심하고 정말 정말 조심조심해서 그 말을 해야 된다. 만약 그 지키지 못했다면 반드시 사, 사과해야 되고요. 진심으로 너무 죄송하고 어, 용서해달라. 내가 부족했다. 우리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그런 거죠. 내가 하나님 그렇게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진심으로 하는 것이죠. 회개. 회개가 그런 것이죠. 그냥 회개를 그냥 말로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진심. 그러니까 이 말 한마디 한다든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내가 지킬 수 없는 말 너무 쉽게 하거나 막 힘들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너는 서원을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너 그렇게 했잖아, 저렇게 했잖아, 너 지켜야 돼, 안 지키면 안 돼? 이걸 뭐 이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하는데 그런 걸 사용해서는 안 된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말씀하신 것은 내가 말할 때 조심해야 되고 약속을 할 때 조심해야 되고 누군가에 얘기할 때는 빈말이나 거짓말이나 허언을 해서는 안 되니까 정말 말 한마디를 뼈아프게 알아야 된다.
말에는 씨앗이 있으니까, 말씨. 그건 반드시 씨앗이 심어져서 열매가 맺는 것이니까 한마디 하더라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 오늘날 지금 투표가 되어지고 선거가 되어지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막 하고 다니죠. 그 중에 너무나 많은 말들이 허언, 빈말, 거짓말 이런 것들이 많겠죠. 어, 정말 중요한, 여러분들 이제 뭐 내일 모레 투표일입니다만은 사전투표하시는 분도 많겠고 잘 고르셔서 빈말이나 허언이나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 다 골라내시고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들, 그런 것들을 공약으로 내세운 분들도 선택하시고, 저와 여러분 또한 언제나 누구에게 약속을 하거나 친구든 자녀든지 간에 반드시 지키려고 애써야 된다. 잊지 마시고. 근데 여러분, 사람들에게도 그러는데 하나님께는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언제나 정말 진심되게 여러분의 마음 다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진행해야 되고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관심과 보호, 우리들의 눈길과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관심과 보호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를 확인하고 묵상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따라가고 닮아가려고 애쓰고 예수님처럼 해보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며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